대구동신교회는 성도와 현지 선교사가 함께하는 만남의 장도 마련했습니다. 교회 곳곳에서 사흘간 선교사와 만나는 선교 부스를 비롯해 세계 음식 축제, 선교체험 더저니까지 다채로운 행사로 선교대회를 개최했는데요. 신기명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곳은 대구동신교회 오천여 성도가 함께하는 선교대회 현장입니다. 권역별 부스 열한 개 동과 음식 부스 네 개 동이 설치된 이날 선교대회에는 선교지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선교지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세계 음식 축제와 선교지의 옷을 입고 추억을 남기는 열방사진관, 열방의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열방상점이 마련됐습니다. 또 선교사와의 일대일 만남 더 저니를 통해 선교사가 파송되어 나가는 여정을 경험하는 등 각 선교지의 정보와 문화를 공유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대회를 통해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기억하고 선교지를 위해 실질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옷도 입고 사진도 찍고 또 많이 먹고 할 수 있는 경험들을 하니까 어, 그 나라를 위해서 더 풍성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 같은.
대구동신교회는 이번 대회 기간에 선교사 권역별 그룹 모임을 구성해 행사 수개월 전부터 소통하며 선교사 네트워크를 형성했습니다. 이를 통해 선교 현장에 돌아가서도 서로 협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시작한 대구동신교회 세계선교회는 오십 년 역사를 토대로 백 년을 향해 달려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우리가 열심히 선교한 것처럼 앞으로의 오십 년, 백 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선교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우리만의 어떤 선교 방식을 뛰어넘어서 세계 그리스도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함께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해서 협력함으로.
선교 역사의 희년을 맞은 대구동신교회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의 통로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신기명입니다.